자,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까지는 잘 연결이 돼서 왔다 갔다, connection pool까지 잘 연결이 돼서 왔다 갔다 하는 걸 잘 보셨고요. connection 연결이 잘 된다. 이런 걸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챕터 사에 있는 Mybatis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구십 페이지에 보시면 dependency 하셔야 됩니다. pom 점 엑스엠엘 여시고요. pom 점 엑스엠엘 여시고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추가하시는데 맨 처음에 Mybatis 라이브러리가 있어야 되고 이제 MyBatis와 Mybatis Spring, 그 다음에 Spring T, 티엑스, 그 다음에 Spring 제이디비씨 이 라이브러리 등록했습니다. 그 MyBatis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repository에서 Maven repository 에서 MyBatis 여기서 치겠습니다. 네, 제가 찾는 게 MyBatis, MyBatis 이런, 예, MyBatis 엔터 쳐가지고 찾으시면 그 그룹 아이디가 org 점 mybatis 밑에 MyBatis입니다. 맨 위에 있네요. 맨 위에 있는 걸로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클릭하시면 이제 버전이 나오죠. 버전이 쭉 나오시는데 버전 중에서 이제 삼 점 사 점 육, 삼 점 사 점 육에 해당되는 버전을 클릭하셔서 밑에 dependency 복사하는 거죠. 여기 복사하셔가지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dependency에 해당되는 것을 복사 하시고요. pom 점 엑스엠엘 부분에다가 connection pool까지 썼는데 요 밑에다가 DB, 여기 DB 관련입니다. DB 관련 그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MyBatis 한 개 이렇게 써주시고요. 삼 점 사 점 육 저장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는 보시니까 MyBatis 다시 Spring이라는 게 필요하네요. 여기도 MyBatis 오알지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찾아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버전도 잘 돼 있죠. 뭐 틀린 거는 org org mybatis의 MyBatis 그 artifact 아이디가 MyBatis가 버전이 삼 점 사 점 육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잘했고요. 그 다음 메뉴에 가셔가지고 이제 MyBatis my MyBatis 다시 Spring Spring 이렇게 해서 찾으시고 아, 됐죠. 오알지의 MyBatis 밑에 맨 위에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사용하시고요. 예, 얘는 Spring과 MyBatis와 Spring과 연결해서 사용할 때 쓰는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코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얘가 일 점 삼 일 점 삼 점 이네요. 일 점 삼 점 이 버전에 해당되는 것을 클릭하셔서 이 pom 점 엑스엠엘에 해당되는 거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다. 예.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 밑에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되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 MyBatis 말고 Spring의 transaction 처리, Spring의 transaction 처리를 이용해서 이제 스프링 다시 tx 이렇게 해서 저희가 찾자 그리고 그 맨 위에 Spring, Spring, 아, 요거는 이제 Spring Framework니까 Spring Framework 복사 한 개 하겠습니다. 위에 올라가면 Spring Test도 있죠. 그 스프링에 관련된 그 dependency 되는 이렇게 태그를 어 저희가 테스트, 어, DB 관련 JUnit 테스트, 아, 더 위에 있네요. 스프링 한번 찾으세요. 한 개 찾으시고요. 여기에 관련된 거를 복사를 하세요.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이제 DB 관련된 데다 붙여넣기 붙여넣기를 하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그 TX, Spring TX transaction 이런 약자입니다. TX 저장하세요. <clears throat> Transaction을 쓰면 티엑스를 쓰셔야 되고요. Transaction을 안 쓰시면 티엑스는 안 쓰셔도 돼요. 근데 데이터베이스 관련이니까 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transaction 처리하는 것은 뒤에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쓴 거고요. 그 다음에 Spring Framework에 제이디비씨가 한 개 더 있죠. 그래서 컨트롤 V 눌러, 누르시고 여기에 스프링 다시 JDBC Java 데이터베이스 Java JDBC connection 이렇게 해서 한 개 더 출력하시라. 이거는 이제 Spring Framework 버전이랑 똑같아가지고 org Spring Framework이고 여기 artifact 아이디만 틀립니다. 아이디만 틀려서 스프링 다시 JDBC 됐고요. 스프링 다시 TX 됐죠? 예, 스프링하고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 연동시켜서 사용하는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잘 등록을 시켜 놓는다. 자, 라이브러리 끝났으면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거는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root context 점 엑스엠엘에 설정이 있습니다. 저희가 data source에서 connection을 꺼내는 걸로 썼는데 Spring 제이디비씨를 사용하시면서 connection이 아니라 이제 그 거기 라이브러리 설정 부분에 보시면 데이터 data source를 가져다가 connection으로 갈 쓰는 그 MyBatis SQL Session Factory, SQL Session Factory Bean <clears throat> 이런 걸 써가지고 저희가 이제 스프링 프로, 프로그램을 짜게 돼요. 거기서부터 뭔가 method를 해서 connection을 가지고 있는 데서 거기다 method를 써가지고 insert, select, select all 이렇게 해서 select list 뭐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되는 method가 있어요. 걔네들을 가지고 디에이오를 직접 짤 수도 있습니다. Factory를 가지고.
짤 수도 있는데 걔를 이제 그 MyBatis한테 그 query를 자동으로 짜달라고 연결을 해서 사용할 거라서 저희는 이제 그런 걸 직접 가지고 짜지는 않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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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 거기다가 bean 태그를 한 개 더 만들었어요. bean 태그에다가 bean 태그를 한 개 만들었고요. bean 태그 객체 생성을 한다 이런 얘기죠. 객체 생성을 해서 사용하는데 스프링에서 사용을 사용해야 될 그 스프링의 어, MyBatis Spring의 Spring Session Session Factory Bean 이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하는데 아이디가 보면 이제 SQL Session Factory라는 걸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bean의 아이디, 그 아이디는 똑같이 쓰셔야 되는데 아이디 equal 거기다가 SQL Session Session Factory Factory 만들어내는 이렇게 쓰시고 클래스는 클래스 사용하시는데 클래스는 있는 거를 확인해서 하셔야 되니까 org MyBatis의 Spring의 SQL Session Factory Bean 이런 걸 찾는 거예요. 어디서 찾아요? Maven Dependency Maven 라이브러리에서 찾습니다. Maven Dependencies 여기 가셔서 가지고 열으시고요. 지금 <clears throat> 찾아 쓰는 게 이제 MyBatis냐 MyBatis Spring이냐 이건데 저희 MyBatis 먼저 MyBatis Spring에니까 그 중간에 스프링이 한 개 들어가 있죠. 그래서 Spring에 MyBatis Spring Spring MyBatis 아이 스프링일 것 같아요. 여시고요. 열어보시면 org.mybatis 패키지가 스프링 패키지 돼 있죠? 여기 있네요. 쓰시고 거기 보시면 SQL, SQL Session Factory Bean 클래스 찾으셨나요? 예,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이제 copy qualified name 클릭하시고 여기 클래스에다가 집어넣는다. 붙여넣기. 점 클래스 나오는데 점 클래스는 지운다. 지우시고 컨트롤 키 꽉 누르고 마우스가 되시면 underbar가 생긴다. underbar가 생겼다는 얘기는 링크가 잘 선언해서 연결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 직접 치셔도 되고 저처럼 이제 qualified name을 카피해서 copy qualified name을 카피를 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해되시겠죠? 지금 이제 저는 직접 쳐가지고 쓰시려면 오탈자를 잘 주의해서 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개 만들었고요. 얘가 지금 사용할 때는 여기서 connection을 꺼내가지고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 connection에 해당되는 것을 꺼내려면 data source가 있어야 되거든요. 걔를 갖다가 property로 받아냈습니다. 받아냅니다. 그래서 property 태그 쓰시고요. name은 data source, data source, S source, data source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ref가 나오죠. ref는 위에 선언된 것 중에서 한 개 참조해서 쓴다. 그래서 여기 data source 아이디 data source를 여기 data source라는 변수에다가 집어넣어서 쓰겠다. 위에 있는 걸 집어넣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data source로 쓰겠다. 예, connection에 해당되는 것을 얘가 전부 다 가져다 쓰기는 쓰게 되는 거죠. 되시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쓰시고요. 그러면 이제 연동하는 프로그램을 짜셔야 돼요. 짜셔가지고 쓰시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신다. 지금 이제 그 테스트 얘가 지금 그 실질적으로 testing을 한번 해볼 건데요. 거기 맞춰서 음, connection을 한 개 꺼내가지고 connection 한 개 꺼내서 session하고 connection을 같이 한번 찍어봤네요. 찍어서 사용하고 저희가 그 connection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거의 보지는 못하실 거예요. 보지는 못하시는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고요. 그 testing 하실 때 testing testing 하시는 위치는 여기 src 테스트에 테스트의 자바 자바 밑에 패키지가 org 제락의 persistence, 여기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지금 클래스 이름이 뭐지? 한번 보셔야 되는데 클래스 이름이 data source test입니다. 그 아까 만든 건데 그 만든 거에다가 추가시켜라 이거죠. data source test 추가시키세요. 더블 클릭하세요. 됐죠? <clears throat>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고요. 구십삼 페이지 보면은 생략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여기 테스트할 method 이렇게 많지 이미 작성되어 있는 거 생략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략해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data source를 private 변수로 data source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받아내자 이렇게 쓴 건데 data source 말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SQL Session Factory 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렇게 bean 태그에다 만들어 놨습니다. 걔를 가져다가 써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root content 엑스엠엘에 보시면 여기 bean 태그를 만들면서 여기죠. SQL Session Factory 얘를 꺼내 가지고 사용을 해보자. 되셨나요? 예, 이렇게 해보자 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private 변수를 한 개 더 만듭니다. 더 만들어서 여기다가도 이제 data source를 해서 온 것을 대, 자동 디아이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 SQL 저희가 data source가 아니고요. SQL Session Factory입니다. Session Factory Factory Spring이랑 MyBatis랑 연결하기 위해서 사용돼서 쓰는 거고요. 얘를 변수 private 변수를 먼저 선언해야 되죠. private 변수를 선언하시고 그 위에다가 annotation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요거는 구십이 페이지 치고 있습니다. 구십이 페이지 중간에 private SQL SQL 컨트롤 스페이스바 session S까지 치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러면은 SQL 세션이 있고요. SQL Session Factory가 있어요. 인터페이스가 되겠죠. 그 org Apache iBATIS의 session에 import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셨나요? 어, 선생님 MyBatis 대 iBatis로 되어 있네요. 예, iBatis로 되어 있는 거 맞고 인터페이스입니다. Session Factory가 요거 한 개밖에 없어요. 현재 엔터 쳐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Session Factory 인터페이스 타입으로 만드시고 얘를 상속받아서 해놓은 게 그 bean 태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제 SQL Session Factory라고 어, 안 보이네요. SQL SQL Session Factory Factory라고 써서 세미콜론 찍어주세요. 됐죠? 예, 이거 자동 디아이를 할 겁니다. 그래서 setter에 의해서 자동 디아이를 할 건데 autowired 이렇게 한 개 annotation 붙여주면 된다. 그 annotation 한 개 붙인 게 그 밑에 있는 것만 적용이 돼요. 여기다 붙이면 여기 밑에 있는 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 똑같은 거 계속 써야 되면 계속 쓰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쓰셔서 요 밑에 있는 게 적용이 된다. 됐죠? 이렇게 해서 자동 디아이를 써가지고 이제 연결해 쓰자. 요거 위에다가 선언해 놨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쓰는 걸로 작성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SQL Session Factory에서 이제 connection 어, 세션을 꺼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세션에서 connection을 또 꺼낼 수 있다. 거기 들어가 있어서 그걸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써져 있는 거고요. 그 테스트할 method 한 개 더 만드세요. Method. 예, method를 한 개 복사 붙여넣기 하세요. 복사 붙여넣기. 그 위에 거 고치겠습니다. 위에 거. Method는 여기 test Mybatis라고 쓰시면 되겠죠. Test Mybatis, Mybatis라고 써주시고요. 됐죠? 되셨나요? 네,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래서 test MyBatis로 고쳤어요. 자, 여기까지 쓰시고요. 제가 이제 여기 그 MyBatis에 대한 거를 여기 그 Session Factory, SQL Session Factory를 import 하면서 보시면 중간에 여기 이제 iBATIS라고 나오세요. iBATIS 나오시는데 이게 이제 이 버전, 저희가 버전별로 MyBatis, MyBatis 원래 전신이 MyBatis 얘 전신 중에서 이전에 이제 이거의 일 점 버전하고 일 점 엑스엑스 버전부터 이 점 엑스엑스 버전까지는 이제 iBATIS라고 명명이 돼 있었어요. 그 회사에서 만들 때 iBATIS로 개발을 했습니다. 처음에. 됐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그 팀이 그대로 나와서 다시 개발하면서 삼 점 엑스엑스 만들면서 삼 점 엑스엑스 만드시면서 얘가 MyBatis로 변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MyBatis, MyBatis로 변경이 됐다. 변경해서 사용하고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옛날 프로그램을 그대로 쓰니까 그때 패키지가 iBATIS 패키지로 되어 있으면 그걸 그대로 쓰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패키지가 보시면 여기 iBATIS, 선생님이 이게 그 MyBatis라고 했는데 마이, iBATIS라는 놈이 나왔어요. 이상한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얘가 이제 낮은 버전이에요. 낮은 버전에서 개발할 때는 얘 iBATIS 패키지를 썼는데 그 프로그램을 그대로 쓰고 있다 이거죠. 얘가 핵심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래서 패키지를 안 바꿔요. 안 바꾸고 iBATIS로 그냥 유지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그렇게 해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testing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맨 처음에 connection 꺼낸 것도 좀 다르고요. 저희가 connection 꺼낸 거 있는데 그 앞에 그 뭘 꺼냈냐면 그 세션을 꺼냈어요. SQL session이라고. 그래서 SQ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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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ssion SQL session 이렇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SQL session이라고 나옵니다. iBATIS의 SQL session. 그 데이터에서 처리할 때 이 세션을 가지고 그 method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SQL 어, session factory에서부터 점 쓰시면 여기에 점 쓰시면 오픈, 세션을 오픈하자 이렇게 해서 세션 오픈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세미콜론 찍으세요. 그리고 connection 한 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세션이라고 썼네요. 세션이라고 변수 이름 써야 되는데 세션 변수 이름 안 썼어요. 예, 됐죠? 그 여기 보라색 underbar니까 요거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인데 누군가가 짜놨어요. 그걸 가져다가 이 SQL session factory에서 open session을 하게 되면 그 SQL session을 가져오게 된다. 열어놓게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걔를 집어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ion을 했는데 con equal 이번엔 data source에서 꺼내는 게 아니라 세션에서부터 get connection이라고 썼어요. 아, 세션에 그 디비 그 resource 데이터 data source에 해당되는 객체가 들어가 있구나. 그래서 세션에서 세션에서 get connection을 이용해서 꺼낼 수 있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거는 세션을 이용한 method를 보통 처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세션 점 이렇게 쓰시면 세션 점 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이쪽에 delete method SQL 문장 쓰신 다음에 delete, 그 다음에 get 가져오자, 그 다음에 insert, 그 다음에 뭐 update, delete, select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query로 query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제 저희가 그 method를 method를 호출해서 query하고 뭔가를 집어넣으면 얘네들이 전부 다 다 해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세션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그 짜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이걸 이렇게 짜시는 게 이제 디에이오로 직접 짜시는 거예요. 저희가 그 세션조차 이런 거를 이제 안 보게 못 보게 되시고요. 지금은 이제 자동, 완전 자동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짜실 거예요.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세션 가지고 method를 호출해서 사실은 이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한다. 그래서 저희가 두 개를 한번 찍어봤는데 세션 찍어보고요. 세션. 세션 찍어보고 connection 찍어보자. 이렇게 그 testing을 하시면 얘도 testing이 되고 얘도 testing이 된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run as, run as 그 다음에 JUnit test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뭔가 막 들어가면서 콘솔에 콘솔 내용이 이렇게 막 들어가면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 데이터 테스트를 지금 현재 보시면 data source test에 해당되는 걸 하고요. MyBatis 테스트, data source test에서 어, 이 MyBatis source를 한 건지 method Method를 안 찍어주네요. <laughs> 이게 이게 data source죠. 이거 똑같은 거니까 얘가 data source입니다. 어, 얘가 세션이죠. 세션. 세션에 거기 보시면 default 에스큐엘 session. 그 다음에 이게 data source입니다. Data source를 찍어가지고 여기 위에 나오는 data source와 밑에 나오는 data source가 같아. 아시겠죠? 세션을 집어넣어서 꺼내가지고 찍어봤더니 똑같은 거더라. 아시겠죠? 똑같은 똑같은 connection, 그 connection에 해당되는 거더라. 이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거를 이렇게 주소만 좀 다른데 new에서 새로 생성되는구나. Close 시켰다가 다시 가져오기 때문에 새로 생성은 되는데 타입이 똑같죠? 타입 똑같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십니다.